탤런트 강남길, 소시민의 삶을 대변했던 정감 있는 연기자로서 누구보다 많은 사랑을 받았던 국민 배우. 하지만 부인의 심각한 두 번의 간통으로 인해 유쾌했던 넉살과 정감 있던 미소는 어둠 속으로 사라져 버렸습니다. 아니 대체 강남길 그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길래 이렇게 돼버린 것일까요? 이야기 속으로 빠져보시죠. 강남길은 팔판동 새아씨라는 드라마에서 아역 배우로 출연하며 처음 연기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한양대 영문학과에 입학할 정도의 수재였지만 연기의 꿈이 더 컸는지 중퇴를 하고 본격적인 연기자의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가 본격적으로 대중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한 것은 역시 한지붕 세가족이라는 대작 드라마에서 윤봉수 역을 맡기 시작하면서부터였죠. 워낙 유명한 작품이라 임채무, 최주봉, 이건주, 김혜수, 심양홍, 김혜경, 유퉁 등 많은 배우들을 스타덤에 오르게 만들기도 했었죠. 인기 궤도에 올라선 그는 MBC 베스트 단막극 달수 시리즈의 주인공으로 나오기도 하고 많은 드라마와 할 수 있다 강남길 시리즈 책도 출간하며 달콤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곤 홍씨 성을 가진 여성과 결혼 생활을 시작하게 되는데 이로 인해 달콤한 시간이 끝나버릴 것이라는 것을 그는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너무나 잘 나갔던 그의 인기 덕분에 아들, 딸, 두 자녀까지 낳고 남부럽지 않게 행복한 생활을 이어나가게 됩니다. 자녀들이 10살이 넘어갈 시기 어느 정도 키워서 손이 많이 가지 않게 되자 그의 부인의 외도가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강남길은 무리한 활동으로 인해 심근경색으로 병원 치료를 받으며 힘든 시간을 겪고 있었는데 우연히 새벽에 일어나 아내가 쓴 수첩을 보다가 비밀 암호로 적혀진 내연남과의 행적을 발견하게 됩니다. 내연남은 자동차 영업사원으로 알려졌는데 부인이 답답한 마음에 한강에서 바람을 쐬다가 배터리가 고장나 수리를 하다 만남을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강남길은 완만한 해결을 위해 그를 찾아가 만났고 다시는 만나지 않겠다는 각서와 사과를 받고 돌아왔다고 합니다. 하지만 애초부터 이렇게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었음을 당시 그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부인에게 이 내연남 말고 또 다른 제2의 내연남이 더 있으리라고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그 정체는 강남길 부부와 매우 친하게 지내는 목사 부부의 아들이었으니 이 얼마나 엉망진창 말도 안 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강남길은 또다시 그들을 찾아가 만나지 말라는 각서를 받는 것으로 상황을 마무리하려고 노력했다고 하네요. 이래서 사람이 너무 착해도 살아가는 게 힘들다는 얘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참 살기가 힘드네요. 하지만 좀 더 예리했던 강남길의 동생은 형수를 믿지 못해 그녀를 미행하였고 남양주 횟집에서 남자를 만나 모텔로 들어가는 현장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는 가족들을 모두 불러 현장을 덮쳤고 끈적한 몸의 대화를 나누던 그들의 현장을 사진까지 찍으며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를 입수하게 됩니다. 간통죄가 성립되던 시기였기에 고소를 하게 되었고 그녀는 결국 징역 10개월을 선고받게 되며 강남길은 결국 이혼을 선택하게 됩니다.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고 마음이 여렸던 강남길은 두 자녀와 함께 한국에서 더 이상 생활하기 어려워 영국으로 훌쩍 떠나게 됩니다. 그는 그곳에서 일하는 아빠의 모습이 아닌 아이들에게 전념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4년간 집안일과 뒷바라지에 전념하며 살았다고 합니다. 그는 21년간 어떤 프로그램이나 인터뷰에도 응하지 않았고 방송계 근처에는 전혀 발을 들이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최근 평소 친하게 지냈던 송승환, 임예진이 진행하는 유튜브 채널 원더풀 라이프에 깜짝 등장하였습니다. 하얀 백발로 다 쇠어버린 머리에 관리도 안 된 장발의 모습으로 등장해서 많은 이들을 안타깝게 하기도 했는데요. 아이들과 함께한 영국 생활이 너무 힘들었지만 지금 생각하니 정말 소중한 추억이라고 말하며 그 시절을 회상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그는 그리스 로마 신화책을 발간 중이며 송승환의 프로그램 이름처럼 원더풀한 라이프를 살고 싶다고 말하며 초대에 감사함을 표했습니다. 부인이 말하길 강남길이 너무나 잘 나가고 자신만 소외당하는 것 같아 바람을 폈다고 주장을 했었는데 만약 강남길이 너무 못 나가서 생활비도 못 벌어오는 무명 배우의 삶을 살았다면 과연 바람 안 피고 남편만 사랑해 줬을까요? 본인 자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아직은 많이 부족한 인간극장이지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꼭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